안녕하세요, 허리케인입니다. 오늘은 진양산업을 위한 종목을 매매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진양산업은 어저께죠. 어, 삼월 이일 날 제가 만들어드린 조건 검색식에 미래생명자원하고 진양산업 두 개가 들어왔습니다. 두 종목이 들어와서 진양산업을, 진양산업을 저는 선택을 했는데요. 진양산업이 어저께 음, 거래량이 한 사백삼십만 정도, 거래 대금이 한 사백오십억 정도가 들어왔었습니다. 늘 말씀드렸다시피 어, 불기둥을 띄우고 있고요. 그 다음에 stochastic slow가 어, 팔십 이상에서 어, 자리를 잡고 있었고요. 그래서 오늘 더 슈팅이 나올 수 있다고 생각을 해서 어제 종가에 어, 매수를 했습니다. 역시 마찬가지로 어, 주봉을 보더라도요, 거의 오십이 주 신고가에 있었고, 예, 그렇기 때문에 충분히 오늘 슈팅이 나올 수 있다고 생각을 했습니다. 그래서 오늘 아침에 사실은 음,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삼 분봉으로 보더라도 지금 어, 그 열 시 근처에 와가지고 지금 한번 슈팅을 크게 줬거든요. 그래서 제가 이거를 한 이백만 원 정도 베팅을 했는데요. 어, 요즘 장이 너무 안 좋기 때문에 제가 반은 한 오 퍼센트 정도에 털고 나머지 반은 어, 목표가를 봤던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지금 장이 안 좋은 그런 시장에서도 제가 늘 말씀드렸다시피 종목입니다. 정말 힘이 강한 종목을 선택을 해서 어, 매수를 한다면 어, 그 다음날이나 뭐 길게 한 이, 삼 일에는 어, 쇼부를 볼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늘 거래량이 좋고 거래대금이 좋고 이렇게 불기둥이 떠 있는 그런 종목, stochastic slow가 이렇게 팔십 이상에서 형성하고 있는 그런 경우들을 대비해서 아마 매수를 하시면 좋은 결과를 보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오늘도 진양산업을 공략을 했는데요. 진양산업을 보면 어, 제가 반은 오 퍼센트에 매도를 해서 어, 한 오만 사천 원 정도 수익이 났고 반은 십 퍼센트까지 끌고 갔습니다. 그래서 반은 십 퍼센트 수익률에 어, 수익금이 한 십만 천 원 정도 났네요. 그래서 오늘 수익은 어, 칠 퍼센트 정도, 평균 칠 퍼센트에서 한 십오만 오천 원 정도 어, 수익금이 발생했습니다. 저는 그 여러가지 매매 방식이 있지만은 뭐 스윙 하시는 분, 단타 하시는 분, 뭐 중기로 하시는 분 여러가지 매매 방법이 있을 겁니다. 근데 저한테 제일 잘 맞는 게 저는 종가 매매라고 생각합니다. 뭐 단타도 해봤고, 그 다음에 눌림목 매매, 가장 최저점에서 잡는 눌림목 매매도 한번 해봤었고요. 그 다음에 스윙도 해보고 여러가지 해봤지만 저한테 가장 잘 맞는 건 지금 하는 이 종가 매매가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아직도 뭐 거의 백 퍼센트라는 건 없지만 그래도 팔, 구십 퍼센트 이상의 확률을 높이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. 아직까지도 공부 중이고요. 그 다음에 확률을 높이기 위해서 계속 연구하고 노력하고 있습니다. 여러분들도 늘 말씀드렸다시피 조금씩이라도 연습을 하셔서 어, 나만의 종가 매매 방법을 만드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. 자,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